김영선 입장에서 칠불사 가가지고 딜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기자회견문도 천하람이 썼어.
김건희 공천 개입 문제로 인해서 국힘 내부 상황이 아주 꿀잼입니다. 오늘 수박 출신인 이상민 전 의원은 와이티엔 라디오에서 김건희의 공천 개입 의혹 폭로를 대가로 한 공천거래 모의가 있었다는 논란에 어느 경우든 그런 취지의 이야기가 오고 갔다는 것 자체가 아주 시궁창에 아주 썩은 냄새를 보는 듯한 느낌이라고 말했습니다. 해당 부분은 김건희의 과거 논란을 생각하면 시궁창의 의미를 모르지 않을 것 같은데 아주 가관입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 곧 만찬을 진행하는 윤석열과 한동훈에 대해 해당 보도에서 국민의힘 한 영남권 의원은 공존, 공생해야 하는데 지금은 공생 하락하고 있다며 의원들은 속이 탄다고 말했습니다. 또 국민의힘 한 중진 의원은 지지율이 낮은 데 대해 서로가 위기의식을 가지지 않겠냐며 어쨌든 변화해야 한다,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국힘 한 삼선 의원은 그 이야기를 한 대표가 꺼낸다면 판을 엎자는 이야기라며 대통령도 부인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네, 국힘 내부 상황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더욱 저들을 코너로 몰아서 내부부터 무너지게 만들어야 합니다. 채해병 특검은 바로 정권이 탄핵 국면으로 가니까 이탈표가 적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국힘 내부에서는 김건희는 털고 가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한 근본적 이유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공관위원장이 확인 도장 꽝 찍어준 거죠. 우리가 딜하려고 했다. 일 번, 삼 번 가지고 김영선이 얘기했다. 그리고 김영선이 나한테 찾아왔다. 여러분 그럼, 그러면 정치적 맥락을 뭘 따져봐야 되냐면 김영선 입장에서 봐야 돼요. 김영선 입장에서는 칠불사 가가지고 딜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기자회견문도 천하람이 썼어. 나 이제 읽으면 돼요.
네.
근데 그걸 갖고 간 이준석이 안 될 것 같다고 전화가 왔네.
음.
삼 번도 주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김영선 입장 철부를 다는 거. 아니 다 정리된 거 아니었어?
어, 그럼.
끝난 건데 지금 기자회견문 쓰고 있는데 김, 김종인이 반대하니까 김종인 찾아간 거예요.
음.
아,
김종인 집으로 가가지고 아니 삼 번이라도 주세요 하니까 뭐 갑자기 이제 불편하니까 이제 영, 영감님 피하고 와이프님이 나오셔가지고 그분도 이제 뭐 그 뭐 경욱 여사 아니겠습니까?
음. 음.
그 집이 또 분위기가 용산이랑 좀 비슷해.
아, 어. <laughs> 아, 그래요?
좀 세시구나.
어, 여, 어 그럼 사모님이 심지어 라디오 어디 나가라고까지 정해준다는 소문이 있어요.
어.
굉장히 세신 분이야.
네, 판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 녹취는 중요합니다. 녹음 내용을 들어보면 억센 경상도 사투리로 영화 범죄와의 전쟁에서의 최민식 말투와 흡사합니다. 윤석열과 김건희와 각각 전화해 자신이 공천 결과를 바꿨다는 주장인데 잘 믿겨지지 않기는 합니다. 명씨의 말이 허풍이라면 최소한 이 정보를 미리 안 게 아니라면 그냥 지레짐작으로 막 떠든 말이 맞아떨어진 셈이 됩니다. 그런데 이준석은 이런 식으로 또 장난을 칩니다. 누가? 어느 누가 김영선을 포섭하는 게 문제라고 했습니까? 저도 안 그랬습니다. 핵심은 이게 아니죠. 그런데 개장수 이준석은 하지도 않은 말을 마치 논란이 되고 있는 것처럼 내세워서 그렇게 말하는 사람을 비웃는 방식으로 위기를 넘어가려 합니다. 아니, 지겹지도 않나? 이제 어리지도 않은 자식이 이렇게 구태한 정치를 배워서 젊은 애들 꼬드기는 게 가증스러운 수준입니다. 이 인간은 김건희 공천 개입을 알았으면서 그걸 입 다물고 있었다는 게 문제라는데 왜 자꾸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뉴스토마토 보도에서 비례 삼 번으로 합의하고 기자회견문까지 김종인한테 바이든 당한 부분, 즉 이준석은 삼 번은 제시했다 라는 거, 이거 왜 아무 말 안 합니까? 지켜보겠습니다. 앞으로 더 보도가 나올 것 같은데 제대로 파악해서 보고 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어날만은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